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5일 동안 주님의 전을 떠나 세상 가운데서 살다가 오늘 이 저녁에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금요 기도회로 각자 있는 곳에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 이 저녁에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말씀을 듣고 찬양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의 뜻을 밝게 알게 되는 이 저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오늘 말씀을 한 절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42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2장 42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42절부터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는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우리 48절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영상으로 마주한 모든 동부교회 성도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비록 우리가 영상으로 오늘 저녁에 맞이하였지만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주님을 찾는 우리 모두를 오늘 저녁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청지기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청지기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있기 위해서는 먼저 제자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자도와 청지기는 깊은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방금 말씀하신 것이 제자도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꼭 지켜야 하는 말씀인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두 가지 반드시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의 소유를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소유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존재를 파악합니다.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하면 내가 누구인가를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자기의 소유를 통해서 내가 누구인가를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먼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질문에 속으로 답하시면서 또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대답을 하셨습니까? 대답하는 것이 아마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마음속으로 다 대답을 하셨지요? 아마 여러 가지로 각자 다른 대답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무엇을 마음속으로 떠올리셨건 그것은 여러분 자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마 그것은 여러분의 소유 중에 무언가일 것입니다. 혹시 이름을 떠올리셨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소유한 이름입니다. 또 혹시나 나의 얼굴을 떠올리셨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소유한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이 하는 일을 떠올리셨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소유한 직업 또는 사명일 것입니다. 이처럼 나라는 존재는 내가 가진 무엇으로, 내가 가진 소유한 것으로 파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소유를 떠나서는 사실을 존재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부인한다는 것은 또 나의 존재를 부인한다는 것은 나의 모든 소유를 내려놓고 포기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사람은 모든 소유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모든 소유를 내려놓는 것을 다른 말로 이야기한다면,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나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을 뜻합니다. 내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에 대한 소유권이 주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나의 모든 소유를 포기하고 또는 주님의 것인 것을 인정하고 나아갈 때에 제자의 삶에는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것이 나의 것이라면 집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많건 적건 내 것이라고 하면 집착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나의 소유가 많아져서 생각이 많아지게 되고 번민하게 되고, 또 나의 소유를 잃어버리면 잃어버린 것 때문에 허전함 때문에 또 마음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내 것이라는 소유에서 생겨나는 집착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이 생겨나는 것이지요. 그런데 나의 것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고 나면 우리는 이러한 집착에서부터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렸을 때 그의 재산도 다 잃어버렸고요, 자녀들도 다 죽어버렸고, 또 자기 몸의 모든 것들이 어려워졌을 때 무엇이라고 고백하였습니까? 그가 말하기를 주신 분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도저히 찬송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근데 욥이 여호와의 이름이 이 모든 일을 통하여서 찬송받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은 소유가, 나의 모든 것의 소유에 대한 소유가 자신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는 세상이 어찌하지 못하는 평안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평안은 가지면 기쁘고 잃어버리면 그 평안이 흔들리는 그러한 평안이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는 자에게 주시는 평안은 소유가 넉넉하거나 소유가 적음으로 흔들리는 그러한 평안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저녁에 다시 한번 우리의 소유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세상이 어찌하지 못하는 평안을 소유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는 한 가지는 지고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십자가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입니다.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것이지요. 그래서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고 이 세상을 구원할 사역에 마침표를 찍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고 따라야 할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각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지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사명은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소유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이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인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삶을 다른 말로 한다면 바로 청지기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오늘 본문에는 청지기가 등장합니다. 이 청지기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원래 성경 원문에 기록되어 있는 단어로는 오이코노무스라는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오이코노무스는 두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나는 오이코스라는 뜻의 집이라는 뜻의 단어이고, 또 하나의 뜻은 노무스라는 법이라는 뜻의 노무스라는 단어로, 이 두 단어가 합쳐져서 오이코노무스라는 단어가 바로 청지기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노무스라는 단어는 분배하다는 뜻의 네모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래서 이 오이코노무스의 뜻은, 원래의 뜻은 집안의 일을 분류하여 분배하여 주는 것을 뜻하게 되는 것입니다. 청지기라 하는 것은 주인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살펴서 집안의 일을 종들에게 다 나누어 주는, 분배하는, 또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분배하여 주는, 양식을 분배하여 주는 것이 바로 이 청지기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주인은 이 청지기에게 나누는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우리 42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눈으로 보면 어떠한 일을 맡겨주셨습니까? 주인이 청지기에게 때에 따라 양식을 종들에게 나눠주는 일을, 양식을 나눠주는 일을 맡기신 것이죠. 그래서 지혜로운 청지기는 주인의 뜻에 따라 양식을 때에 맞게 잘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뜻대로 그 소유를 잘 나누어 준 청지기는 다시 주님께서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행했기 때문에 그에게 다시 더 큰 소유로 맡겨주시는 것이지요. 하지만 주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청지기는 어떻게 될까요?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47절을 한번 띄워주시면 47절에 보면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뜻을 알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많이 맞고, 그죠? 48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48절에 보면 뜻을 알지 못하고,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 사람은 적게 맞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주님의 뜻대로 맡겨주신 소유를 사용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또 우리는 제자도에 따라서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이 모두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고 주님의 뜻에 따라 그 소유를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청지기 비유가 한 번 더 등장을 합니다. 바로 불의한 청지기에 관한 이유입니다. 누가복음 16장 이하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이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낭비하는 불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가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도록 이제 그가 하는 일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자 너희가 하는 일을 다 정리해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청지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참 이상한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이상한 짓을 하게 되는데 주인의 것을 자신의 것인 양 더욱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됩니다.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빚진 것을 탕감해 준 것입니다. 자네 주인에게 100만 원 빌렸지, 여기다가 50만 원 빌렸다고 다시 쓰시게. 자네는 1000만 원 빌렸나? 그러면 500만 원 빌렸다고 다시 쓰게나. 이런 식으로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불러다가 그 빚들을 일부분을 다 탕감해 준 것입니다. 이상한 일이지요, 그죠? 그런데 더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더 이상한 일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주인의 것을 더욱 낭비한 청지기를 주인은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이 부분 한번 읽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6장 8절 말씀입니다. 8절 말씀, 우리 주인이 불의한 청지기에게 무엇을 하고 얘기했는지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아멘.
주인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였습니까? 주인의 것을 더욱 낭비하는, 그죠? 주인의 허락도 받지 않고 그 주인의 것을 일부분 탕감해 준 이 청지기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였느냐 하면 빛의 아들들보다 더욱 지혜롭다고 이야기하며 칭찬해 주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본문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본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청지기의 직무, 청지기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게 되면 이 본문의 이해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여러분, 청지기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입니까? 주인의 뜻에 따라서 주인의 것을 나누어 주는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처음에 그는 주인의 것을 낭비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낭비하였다는 것은 아마 주인의 뜻대로 소유를 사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주인의 것을 자신의 것이냐 생각하고 자신의 만족과 기쁨을 위하여 주인의 것을 아마 사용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이제 너와 세 마리라고 말하면서 청지기의 일을 빼앗고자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청지기는 주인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이 살기 위하여 한 행동이지요. 주인의 것을 이제 일부분 탕감해 준 것이 자신이 살기 위하여 한 행동이긴 하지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해 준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주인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이 주인은 우리 하나님처럼 가진 것이 한이 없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것을 인색하지 않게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했던 것 같은데 청지기는 그 주인의 뜻을 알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불의한 청지기가 빚진 사람들에게 빚을 탕감해 준 일이 마치 오늘 본문에서처럼 주인의 것을 때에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일이 되었고 주인의 뜻대로 소유를 사용한 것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청지기가 주인의 뜻대로 행하자, 이제 주인의 뜻대로 행한 것이죠. 주인은 청지기를 향하여 너가 참 지혜롭게 일을 했구나라고 하며 칭찬해 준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동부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주님의 제자요, 또 주님께서 불러서 그의 소유를 맡겨주신 청지기인 줄 믿습니다. 나의 모든 소유는 나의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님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비록 나의 소유를 포기하는 것이 또 주님의 것이라고 인정하는 일이 어려운 일일지라도 우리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불의한 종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주인의 뜻대로 행하여 지혜롭다고 인정받을 수 있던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뜻대로 우리의 것을 사용하고 또 나누는 데에 최선을 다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소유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꺼이 나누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 종일 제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다녔던 교회는 시골 동네에 아주 작은 전형적인 옛날 시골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의 주일학교 선생님이 두 분 계셨는데 한 분은 목사님의 둘째 아들이었고 또 다른 한 분도 이제 그 교회는 아니었지만 다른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의 따님이었습니다. 목사님의 아들이었던 선생님은 우리 반 선생님이었어요. 우리 반 선생님이기도 했고 또 성가대 지휘자였습니다. 또 목사님의 따님이었던 선생님은 성가대 반주자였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이제 성가대 연습을 하러 가면 이제 성가대 연습을 하고 난 다음 어떤 날은 남자 선생님과 축구를 하기도 하고 야구를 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여자 선생님과 공기놀이 또는 고무줄, 또 요즘 오징어 게임이라고 드라마에 나오는 그 바닥에 그려놓고 하는 그런 게임도 놀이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이 성가대 연습하는 게 사실은 목적이 아니고 성가대 연습 끝나고 나면 선생님들하고 놀 생각에 매주 토요일마다 가서 연습을 하고 또 놀곤 하였습니다. 저는 이 두 분 선생님의 헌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매주 펀들펀들 정말 그 아이들 말을 잘 듣지 않지 않습니까? 뭐라 하고 나면 돌아서면 떠들고 돌아서면 떠들고 하는 이 펀들펀들한 아이들 데리고 찬양도 가르쳐 주시고 또 놀아준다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일일 텐데 놀아주신 그 헌신이 수십 년이 지났지만 사실 저는 눈만 감으면 그때가 떠오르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루는 여름방학이 되고 이 성가대에서 수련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인솔하는 교사는 당연히 이 두 분 선생님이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수련회였어요. 1박 2일로 갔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시설이 열악한 곳이었습니다. 시설이 형편없는 그런 기도원이었습니다. 산중턱에 천막으로 지어진 기도처가 하나 있고 그 아래는 초가집이 하나 있는 그런 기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천막으로 지어진 이 기도처는 얼마나 이제 허술하게 지어졌는지 밤에 바람이 불었는데 막 정말 지붕이 날아갈 것 같아가지고 밤새도록 두려워서 떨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한 20명 정도 되는 아이들이 갔었는데요. 제 기억에 이 두 분 선생님께서 그 초가집으로 되어 있는 그 집 부엌에서 아궁이였어요. 아궁이에 불을 떼가지고 밥을 해주셨어요. 지금 만약에 그렇게 하라고 한다면 아마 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 수련회에서 그 처음 참여했던 이 두 분 선생님과 함께 했던 이 수련회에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저녁을 먹고 이제 캄캄해졌을 때 날아갈 것 같은 그 천박 예배당 안에 불도 하나 없이 우리 다 둘러 앉았습니다. 피아노도 없고요. 오늘같이 이런 음향시설도 아무것도 없고 건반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누가 말씀을 전했는지 사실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아마 선생님 중 한 분이 아마 말씀을 전했던 것 같습니다. 내용은 간단한 복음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오늘 저녁 우리는 우리의 죄를 다 고백하고 회개 기도를 드리자, 아마 이런 말씀을 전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함께 기도를 했는데 이제 그때 제 나이가 지금 딱 명원이 때 나이인 것 같습니다. 8살이었는데 그 꼬맹이에게 무엇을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그날 저녁에 저는 눈물로 기도했고 그날 저녁에 주님은 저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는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저는 주님의 음성을 들은 그날 저녁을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날 저녁을 다시 한번 떠올렸는데 혼자서 눈물이 나가지고 혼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이 가능했던 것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있었지만 저는 이 두 분 선생님의 청지기의 삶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당시 20대 초중반이었을 두 젊은 선생님들, 지금의 20대들처럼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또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사용해야 할 시간과 물질도 아마 부족하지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소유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사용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청지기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혹시 나의 소유를 나의 것이냐 생각하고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의 소유가 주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이제는 모든 소유를 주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기를 바랍니다. 소유가 꼭 물질적인 것에만 있지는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 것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또 여러분의 시간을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든 소유를 주님을 위하여 사용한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우리를 지혜로운 종이라고 칭찬해 주실 줄 믿습니다.